안녕하세요, 허당이정민입니다. 드디어 매디슨바이크 2주년 대맞이 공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를 한번 따라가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죠. 이쪽에는 gravel bike를 전시할 공간입니다. 이 가운데 전시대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이쪽에 고글이 전시되어 있는데 이쪽을 좀 분위기를 바꾸려고 이쪽에 지금 보면 타이어 쪽이 있죠. 이쪽도 나무로 마감을 좀 하려고 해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엠티비 파츠들, 뭐 바 테이프 이런 것들 전시되어 있는데 이 밑에도 지금 보면 공간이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도 좀 다듬어 가지고 전시하기 쉽게끔 또 만들려고. 이 공간이 예전에는 안경점이었어요. 안경점에서 십몇 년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에 여기 들어왔을 때 천장 뜯어내고 바닥 뜯어내고 돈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전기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희가 그 당시에 전기 공사 싹 다 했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에어컨 공사, 여기는 저희 진짜 공간만 빌렸지 1부터 10까지 공사를 다 했습니다. 이용해 주셔가지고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또 송파구 문정동에서 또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저희가 공사하는 거 중간중간에 찍어서 어떻게 공사가 진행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공사와 정리가 끝났는데요. 여러분에게 끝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쪽에는 자전거가 거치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좌우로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가 오르트립, 또 이쪽은 비엠웍스에서 수입하는 워허 제품들이 여기 안에 전시될 겁니다. 저 밑에는 gravel bike 공간이고요. 위에는 rack, 이쪽은 로드바이크 전시 공간이에요. 트렉의 신형 에몬다랑 코나의 제이크드 스네이크 전시되어 있습니다. 신형 에몬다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색깔별로 전시가 되어 있고 저기 코나 올마운틴, 몽구스랑 매디슨. 저희가 이제 요 위쪽에는 고객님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은 모델들 위주로 코나의 gravel bike죠. 아주 색깔이 좋습니다. 용품 코너에는 그때 공사했던 면인데 시마노 파츠들, 엠티비 페달들, 디어티 카본 handlebar들이랑 크로멜 알루미늄 handlebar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슈즈들, 본트래거 액세서리들, 비엠웍스 거치대, 툴캡슐, 라이트, 뭐 이런 툴들 이런 것도 전시되어 있고요. 엠티비 타이어들을 가지고 있어요. 고객님이 원하시면 최대한 바로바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라이더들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캡들이 있고요. 딱 예쁘게 정리되어 있고 색깔별로. 여기는 보급형 헬멧 비엠웍스라든지 스미스 고글들이 입고돼서 저도 스미스 고글 사용하는데 되게 좋아요. 안장들 그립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지금 스미스 헬멧들, 풀 페이스 헬멧, 보신 것처럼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은 여러분들이 자전거 입문하실 분들, 그 다음에 좀 프로페셔널하게 타실 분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 입문급에서부터 고급 차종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희가 예산에 맞는 제품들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또 자전거를 운동해서 또 여러분 건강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안녕!